왔어! 드디어 왔습니다, 여러분. 어? 금이 왔습니다, 제게. 저 금 좋아하는데 금융과 은이 왔습니다. 하영씨 금 좋아하죠?
네.
은도 좋아하죠?
네.
뭐 드려요?
금 주세요.
금 드릴까요? 네.
<laughs>
아, 임 작가님.
네.
국립공원 스탬프 투어 여권이라는 게 뭐예요?
이게 국립공원에 방문을 하시면 어, 여기에서 이렇게 스탬프를 찍어드립니다. 열 개를 방문하시면 여기 은메달을 드리고요.
네. 네.
스물두 곳을 방문하시면 여기 금메달을 드립니다.
아, 그렇군요. 근데 어쨌든 진짜 금이에요?
그, 그 <laughs> 진짜 그건 아닌 것 같고요.
어, 아. 임 작가님, 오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과연 여권을 발급받으러 오실까요?
네.
네. 여러분, 그 탐방객분들에게 여권을 발급해드리도록 찾아가는 출장소, 출장 서비스 제가 왔습니다. 예. 어, 아직까지는 한 분도 안 계시네요. 날씨가 오늘 조금 춥긴 한데, 예, 안 계십니다. 그래도 뭐 언젠가 오시지 않을까요? 예. 근데 탐방객분들이 안 오시는데? 어?
어, 안 오시네요.
어. 아, 호, 어, 그러니까 호기롭게, 어? 찾아가는 월악찡의 여권 출장, 어? 안 오신단 말이야. 아, 되게 좋은데 여기. 어, 안 오시네. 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어, 안녕하세요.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여기, 여기 쪽에 딱 서주세요. 저희 국립공원 여권을 제가 직접 찾아가는 발행소입니다. 예, 월악찡이고요. 예, 여권 뭔지는 아시죠?
네, 알아요.
예, 어, 금 좋아하세요, 은 좋아하세요?
금 좋죠.
예, 금이 좋죠. 예. 그 전국의 국립공원에 이제 정상 안 가셔도 돼요. 이렇게 예, 방문 스물두 개소를 방문하시면은 금메달 드리고요. 열 개소를 방문하시면 은메달이 됩니다.
네네.
그러면 열 개소 방문해서 은메달 먼저 받고 스물두 개소 방문해서 금메달 받으시면 되죠.
금메달 받고.
예. 그럼 지금부터 발행을 해드리겠습니다. 예. 그 뭐 불법 체류나 그런 기록 없으시죠?
아, 없죠.
아, 예, 예. 아, 예. 죄송합니다. 예. 여권이다 보니까. 예. 예. 예, 발행되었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국립공원 많이 사랑해주세요. 예. 임 작가님, 한번 찾아가는 여권 발행소 출장소 어떠셨어요?
네. 너무 재밌었어요.
너무 재밌었죠?
네.
저도 재밌었습니다. 여러분, 그 국립공원 오셔서 꼭 스탬프 투어 여권 받으신 다음에, 예, 다 도셔서 은메달, 금메달 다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월악찡이었습니다.
네.
네, 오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다시 찍을게요. 네, 근데 뭐라 해야지, 예쁜 척 하시면서 말씀하시네요. 어? 네. 어, 끄라고. 어.